희망하고 그 세계에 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이 세상이 너무 괴로우니까 일어나게 됐다. 그렇다면 이 고와 락은 어디서 생기는가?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고와 락은 어디서 생기는가? 먼저 고라는 것을 돌아보면 괴로움은 누가 나에게 주어가지고 고통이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짓고 내 스스로 받는 것이 고다 그랬습니다. 내 스스로. 내가 짓지 않는 업으로서는 나에게 고가 다가오지를 않는다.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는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본래 고가 아님을 고통이다, 괴로움이다 이래 하지만 본래 그것이 고가 아니라는 것을 모름으로 해가지고 일어나는 고통이다. 본래 고통이 아닌 것을 알기만 하면 당장의 괴로움에서 벗어나 버려요. 그럼 이 괴로움이 본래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걸 알면은 단번에 고통으로부터 벗어난다. 그래서 본래 고가 아님을 모르고 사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미혹이라 그럽니다. 미혹. 미혹하다. 그래서 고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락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락을 알지 못하면 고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일단 락은 어디서 생기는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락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는 것도 아니고 누가 줘서 부처님이 줘가지고 내가 락을 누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본래 있는 것이다. 락은 우리에게 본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고라는 것은 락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현상에 불과하다. 고를 겪지 않으면 락을 생각할 수가 없어. 예. 그래서 락을 돌아보게 하기 위해서 고가 일어난 것 뿐이다. 고는 본래 없어요, 우리. 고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착각이라. 그런데 우리가 고에 끄달려 사는 것은 본래부터 우리한테 있는 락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금강경은 뭐냐 하면 고가 나에게 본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려고 부처님이 금강경을 설하셨다. 또 본래 우리에게는 락이 있었다. 그대로 누군가가 준 적도 없고 받은 적도 없는데 본래 우리에게 있던 것이 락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락의 자리를 돌아보게 하고 나와 더불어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이 다 그대로 부처님 생명이고 그 생명들이 존재하고 사는 이 세계가 그대로 부처님 세계다. 그래서 이 부처님 세계가 우리가 볼 때는 눈에 허공이 보이고 이 땅덩어리로 꽉 채워져 있는 것 같지만 마음을 크게 떠서 높이 보니까 허공에 동그랗게 지구가 존재할 뿐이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는 허공에 떠서 동그랗게 존재한다는 거 모르잖아요. 예, 모릅니다. 그처럼 지구가 동그랗다는 것을 저 멀리 높은 데서 멀리서 봤을 때 비로소 지구가 동그랗다는 걸 알듯이 우리가 수행을 해서 깨달음에 얻어서 마음이 한없이 커지고 나서야 락이 본래부터 우리한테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광덕스님은, 불광사 광덕스님은 이 세계가 그대로 부처님 세계요. 부처님 세계 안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이 다 부처님들이다. 이것을 늘 자각하고 있으면 그 자각하고 있는 그 마음자리가 바로 부처님 마음자리다. 그래서 마하반야 바라밀을 정근을 하게 했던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출가를 해서 세월이 흐르고 자꾸 흘러갈수록 이 마하반야 바라밀 이 외우는 이 의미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점점 점점 크게 다가오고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본래 우리에게 있던 락을 모르기 때문에 생긴 것이 고라고 할 때, 그러면 고라고 하는 것은 실체가 없는 허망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뭐라 하냐면 허망망자를 써서 망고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일 망고가 아니고 허망망자를 써서 망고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고와 락은 다르면서도 다른 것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고라고 하는 것은 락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현상일 뿐인데 우리는 그 현상에 끄달려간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락에 집착할 것이 있느냐? 락에 집착하면 안 돼. 락에도 집착하면 안 돼. 저 언덕에 집착하면 안 돼. 왜? 본래 우리한테 있는 락인데 내가 즐거움에 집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도 모르게 고를 두기 때문에 락에 집착을 하게 돼요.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낙에도 집착할 거 없고 고에도 집착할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렇게 그 자리에 들어야 비로소 참 낙이다. 예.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반면에 뭐가 있어요? 힘들다는 것이 내재가 되어 있다. 진짜 행복하면 행복하다는 말도 필요가 없다. 예. 괴롭다 하는 말 안에는 행복하고 싶다는 말이 내재가 되어 있는 것처럼 행복하다는 말에 집착을 하면 불행하다, 괴롭다는 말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낙에도 집착하지 마라 하는 것이 이 금강경의 또 핵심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 금강경을 제1분부터 자세히 우리가 뜯어서 공부를 해보겠는데, 예전에 우리가 공부한 금강반야 바라밀 경이라 해서 교재가 어디 저기 있을 겁니다. 그 교재를 해서 예, 그쪽 있나요? 그런데 이 경공부는 일반 우리 생활 법문하고 조금 달라서 20, 30분 안에 강의를 끝내고 20, 30분 안에 이거를 법회를 인등법회 시간에 금강경 강의를 한다는 것은 엄청난 무리가 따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늘은 어느 정도 금강경을 대의를 말씀드리고 금강경을 우리가 왜 공부해야 되느냐. 우리가 항상 내 자신이 그대로 부처님이요, 내가 사는 국토가 부처님 국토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생활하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금강경을 늘상 수지독송해야 된다. 금강경을 수지독송해야만이 우리가 그 자리에서 부처의 삶으로서 부처님의 가치 있는 그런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은 금강경 대의를 설명하는 것으로서 간략하게 법문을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본문으로 들어가서 조금 시간이 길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인내를 가지시고 공부에 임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